현관 센서 등 교체해 보겠습니다. 다행히 차단기가 근처에 있어서 차단기 내리고 하겠습니다. 차단기 내리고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런 일반적인 직부 형태 천장에 붙이는 건데, 붙이는 조명을 이렇게 등 박스를 짜서 그 안에다 매립시켜 놓은 그런 형태로 공사를 인테리어 마감을 해놨습니다. 근데 여기에 이제 새로운 등으로 교체를 하려고 하더라도 이 등과 같은 사이즈의 제품들이 있어야 되는데, 시중에 이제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이, 그걸 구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좀 더 큰 조명으로, 엣지 조명으로 커버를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런 가나구 브라켓을 쓰면은 이 가운데 부분에 볼트를 박아야 되는데 이 부분이 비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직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. 센서 모듈이 가급적이면 입구 방향으로 보세요. 이렇게 박으면은 이 안쪽으로 가면은 움직일 때마다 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.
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.